오케이! 오케이, 잡고 한 명 킬. 오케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가자, 마그마의 숲으로.
가자, 마그마의 숲으로. 안녕하세요, 마그마입니다. 이건 이번에 제가 오늘 찍고 싶은 거는 조금 클래식하게 이거 조금만 이렇게만 하셔도 되게 일 티어, 예, 일 티어 정도는 가볍게 올리실 수 있는 그런, 예, 볼리베어 정글을 일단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조금 제가 지금 플래티넘이고 조금 저도 그렇게 높은 쪽에 있는 위치한 티어는 아니지만 진짜 아래쪽에서 진짜 좀 많이 항전하고 좀 많이 해서 티어가 안 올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 그런 분들한테 일단 알려드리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은 일 티어는 가볍게 오를 수 있고, 어떻게 하-, 해서 제가 좀 가르쳐드리고 싶은 좀 치사하게라도 일 티어 무조건 기본적으로 올리실 수 있으면서 게임 좀 평탄평탄하게 할 수 있는지를 일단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일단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됐어요. 일단은 지금 유튜브 보고 계신 분들 구독, 댓글, 좋아요 한 번씩만, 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이 게, 제가 할 게임은 좀 치사하게 할 게임이에요. 예, 좀 치사하게 할 거예요, 게임을. 볼리베어라는 게 일단 지금 룬 세팅은 일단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볼리베어가 지금 탑, 그 <clears throat> 포탑 철거도 일단 여진, 여진으로 인해서 같이 근접하면서 도트딜도 살짝 넣어주고, 포탑 철거를 통해서 예, 볼리베어의 단점인 포탑 철, 포탑을 철거하는 부분도 굉장히 같이 먹어버릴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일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포춘 회복을 벌써 왜 뺀지 모르겠지만 수 있는 부분이 적자, 적, 적거든요. 그래서 일단 갱은 무조건 삼 렙 정도에 일단 이득을 봐주시는 게 좋고, 더블유 다음에 jungling을 조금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E를 찍어주시는 그런 플레이도 굉장히 좋아요. 포션은 지금 굉장히 이렇게 충전식 포, 포션으로 인해서 집을 빨리 귀환하면서 포션을 이렇게 아끼지 말고 먹어주는 그런 굉장히 야무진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좋고, 삼 렙을 빨리 찍어보도록 할게요. 팀이 벌써 서-, 퍼블을 먹었죠. 굉장히 좋은 상태예요. 예. 퍼블을 먹은 상태고 지금 삼 렙이 되지 않, 않았는데, 제가 좀 저기서 이득을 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쓱 가서 이로 뭐 걸어주고 대충 하는 방법이 큰데 땄죠? 어차피 죽었다. 근데 먹어주도록 합시다. 자크가 올라오는데 자크 제가 이-, 저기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와드 박아주면서 천천히 해야겠다. 빼주고. 어차피 제가 싸워도 패시브 없긴 하지만, 예. 어, 잡, 잡았긴 했거든요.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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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플레이 주면 될 것 같아요. 저거 어차피 불치가 있기 때문에 들어가준 자살행위는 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불치가 어차피 세기 때문에 들어가는 행위는 좋지가 않거든요. 어떻게 봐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지금 <clears throat> 신지드가 안 보이죠? 싸움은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그랩을 못 맞췄기 때문에. 어차피 저 한, 한 대 때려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빼주시고 도망갑시다. 어차피 그리고 저기 라이즈한테 있는 부분으로 가면 어차피 합류가 되기 때문에 천천히 촉박 먹어주시면서 다 이렇게 합류를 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겼죠, 이거는? 이건 이겼어요. 예. 오케이, 잡았죠? 제가 지금 피가 없는데도 거-, 들어간 이유는 저희 팀이 지금 들어가서 이득을 이, 이거 뭐냐, 이득을 굉장히 볼 수 있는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들어가서 몸을 해주면서 저희 팀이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킬을 팀한테 나눠준 거예요. 이게 굉장히 이제 죽었기 때문에 자존심이 상하고 나쁠 일 아니라는 점을 좀 감안해 주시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첫 템 무조건 밤하의 불씨를 가서 밤하의 불씨하고, 예, 이것까지 가면 또 좋죠. 가, 가줌으로써 인해서 jungling이 더욱더 순활하고, 예, 돈 수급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게 굉장히 좋고, 정글 <clears throat> 통해서 갱을 갈 때 삼 렙을 무조건 찍고 가주시는 게 확실히 갱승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걸 인지를 해주시면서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볼리베어를 선택한 이유가 굉장히 팀한테 업-, 업혀가기도 좋고 한타 때 제가 이길 수 있는 방면을 만들어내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볼리베어를 선택을 한 겁니다. 저는. 예, 까다롭다 까다로워. 칼라렌 좀 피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잡아주고요. 충분히 잡는 각이었죠. 저거는 뭐 불츠가 있는지 없는지 저걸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빼줍시다. 패시브가 있어도 저거 까불면 안 되거든요. 포션 두 개 빨아주면서 신지드 한번 각 한번 봐줍시다. 신지드 각 봐줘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지금 신지드 각 좀 봅시다. 빼자. 어. 저거 또 따라가봤자 어차피 좋을 거 없어요. 천천히 레드 먹어주면서 게임하는 게 맞을, 맞을 것 같아요. 예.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어차피 못, 이길, 못 잡을 거는 잡지 말고 할 건 하면서 게임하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뭐, 그리고 제가 딜템을 여섯 개를 템창을 꽉 채웠다고 해가지고 절대 센 게 아니거든요? 확실히 이게 몸이 안 되니까 그 딜을 다 넣을 수가 없어요. 예. 탱템을 좀 섞어주셔야 돼요. 예, 탱템을 조금 안 섞는 경향이 조금 제가 마, 있는 분들이 좀 많이 봤는데, 탱템 무조건 섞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예. 딜러더라도 무조건적으로 제가 조금 아프더, 아프면은 에이디 데미지로서 좀 아프면은 그거 닌자의 신발 둘러주시는 게 확실히 맞, 맞고요. 예. 그 헤르메스의 발걸음이나 에이피적으로 좀 아프면 그렇게 둘러주시는 게 맞아요. 예. 그, 그래 빠졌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을만한데. 아, 저거. 아, 저거 좀 근데 좀 애매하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다. 어우, 힘들어.
학살 중입니다.
<clears throat> 방금 죽을 수도 있었어. 어. 싫다. 천천히 하면 이길 수 있어. 이건 또 앞, 앞다르고, 어, 앞, 앞을 뭐, 아, 앞을, 앞, 한치 앞을 몰라요? 또 이길 수 있어. 잡을만 하거든요. 큰일 났다. 그게 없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잡아버리고. <clears throat> 빨리빨리 처단해야 되는 건데, 빨리빨리 못 잡았다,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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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오, 힘들어. 아, 근데 할만해. 오케이. 이거는 솔직히 볼리베어가 이게 좀 탱탱 가가지고 좀 게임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려면은 조금 게임을 조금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랑 게임을 해야 되는데, 그냥 이런 진짜 이런 극단적인 사례 아니면 이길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알려주고 보여준 게 이런 극단적인 사례가 아니면 이길 수 있어. 아, 근데 이런 극단적인 사례는 솔직히 어려워요. 저도 어려워요. 예. 어쩔 수 없어요. 이런, 이런 팀 만나잖아요? 그냥 지세요. 예. 그래서 마치도록 할게요.